안녕하세요, 폴린입니다. 시월 십일 열한 시 삼십 분에 출제됐던 시험 문제 같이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Part 원 첫 번째 문제는 투어 안내였었습니다. 주의해야 될 단어 photography 있었고요. 그리고 병렬 구조에는 photographs라고 해서 자, photography 하면은 여기에 강세가 들어가고 어, photographs는 이쪽에 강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강세가 다른 거 들어가는 것 레벨 육까지는 별로 크게 상관없지만 레벨 팔까지 고득점 가고 싶다, 칠, 팔 가고 싶다라고 하면 이런 거 구분하는 법 좀 알아두면 유용하겠죠. 그래서 photography, artist, artist, invented, invented 이런 단어 출제됐었고요. 고유명사로는 Johnsonville Museum, Johnsonville Museum 이런 단어 있었습니다. Johnsonville 할 때 ville 하지 말고 ville 이렇게 나가줘야 되고요. Museum, museum 해서 이음절입니다. 비록 대문자로 되어 있지만 원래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틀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Johnsonville Museum이라고 이야기해 줘야 되고요. 병렬 구조로는요. Cameras, film, and reprints of famous photographs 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Photographs 해도 되고요. Photographs 라고 해도 됩니다. T 살려도 되고 줄여도 돼요. 오케이? 자, 이렇게 첫 번째 문제 주의해야 되는 단어들이었었고요. 두 번째 문제는 프로그램 소개였었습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될 단어는요. 이 단어가 나왔는데 이게 동사로 나왔었어요. 이게 명사라든지 형용사로 나왔다면은 present라고 읽겠지만 동사였었기 때문에 present, present 이렇게 읽어줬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단어도 굉장히 어려운 단어죠. Athlete, athlete, athlete 이렇게 발음됐었어야 됐고요. Created, created 이렇게 읽었어야 됐습니다. 어려운 단어 상당히 많이 나왔죠. 그리고 병렬 구조는 strengths, weaknesses, and patterns of improvement. Strengths, weaknesses, and patterns of improvement 라고 해서 이거 역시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시험에서 제일 좀 혀꼬이고 어렵지 않았었나 라고 생각하네요. 아마 최근래에 나왔던 지문 중에서는 가장 어려웠던 난이도 있는 파트 원 문제가 아니었었나 라고 생각합니다. 파트 투 첫 번째 사진은 이런 사진이었다고 해요. 제가 설명을 듣고 대충 이렇지 않았었을까라고 재현을 해보자면 야외에 있는 공간이었고 야외 그 카페 밖의 공간 있죠. 그런 데였고 큰 테이블이 하나 있으면서 사람 셋이 앉아 있었대요. 왼쪽 여자는 가방 뒤적뒤적거리면서 뒤지고 있었고 어, 그 옆에 여자는 핸드폰 되게 심각한 표정으로 핸드폰을 쓰고 있었다고 하고 또 다른 남자분 오른쪽에 있던 분은 어, 수염 같은 거 있으면서 앞에 앉아있는 이 여자분을 쳐다보고 있는 것처럼 보였고 그리고 이들 사이에 한 사람이 서 있는데 손에 팜플렛 같은 거 들고 있었다 그래요. 그리고 배경에 이렇게 창문 같은 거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표현을 이야기를 해주자면 일단 세 명이 다 공통적으로 앉아있기 때문에 three people are sitting around the table and one woman is standing between them. 여자 한 명은 서서 그들 사이에 서 있다. 요 정도까지 해서 이 여자 치워버리고 세 명도 다 커버 한꺼번에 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 여자 배낭을 뒤적거리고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려면 The woman on the left is looking for something in her backpack 라고 해서 배낭이었다고 했으니까 왼쪽에 있는 그 여자라고 얘기했는데 그냥 one of them is 라고만 얘기를 해도 돼요. Looking for something in her bag, 이거는 파트 투에서 굉장히 그래도 자주 나오기 때문에 표현 알아두면 좋은 걸로 전에 집어드렸었고요. 옆에 여자는 심각한 표정으로 핸드폰을 보고 있었다니까 The woman in the middle is using her phone. She looks serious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오른쪽 남자분 같은 경우는 The man on the right is looking at the woman on the left 하고 He has a beard 해서 수염 갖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 사이 이거 같은 경우는 솔직히 안 해도 상관은 없지만 만약에 여기서 sitting around the table까지 한 다음에 만약에 서 있는 여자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주고 싶다면은 The standing woman is wearing black clothes 하고 and holding a brochure, pamphlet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 있는데 팜플렛은 워낙에 우리가 한국말로 익숙하기 때문에 팜플렛하고 얘기하면 안 들릴 수가 있어요, 발음이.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익숙한 brochure, brochure 이렇게 얘기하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she's smiling 이라고 웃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배경으로 카페 창문 보인다라고 얘기했었으니까 In the background I can see the cafe's windows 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도 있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사진이었고 두 번째 사진은요, 야외 주차장 같아 보이는 그런 공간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굉장히 환상적인 그리는 그림으로 설명을 해보자면 오른쪽 여자분 두 명이 사진 속에 있었는데 오른쪽 여자분은 서서 마이크 앞에 서서 기타 치면서 노래 부르고 있었대요. 그리고 그 옆에 왼쪽 여자분은 드럼을 치고 있었는데 그들 뒤쪽으로 임시 벽 같은 게 있었고 차들도 주차돼 있고 나무들도 있었대요. 그래서 이거를 표현을 해보자면 Two women street artists라고 해서 street musician이라는 표현도 괜찮고요. 아니면 그냥 거리 예술가들이라고 해서 street artists are performing on the street이라고 해서 길가에서 공연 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요. 오른쪽 여자분 얘기하자면 The woman on the right is singing on the microphone. 자, 마이크로폰 위에 노래하고 있어요. While playing the guitar. 기타 치는 동안에, 기타 치면서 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왼쪽 여자분 선글라스 끼고 앉아서 드럼 치고 있대요. 그래서 the other woman is wearing sunglasses 그리고 and playing the drums. 어, drums 해야 되는데 playing the drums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들 뒤로 임시벽 같은 게 세워져 있다라고 하려면 in the background I can see A partition 아니면 temporary 뭐 이런 표현 해도 되겠죠. Temporary partition, parked cars and trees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시간이 삼십 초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저거 설명을 하기보다는 키가 되는 단어들을 잡아서 적당히 딱 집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파트 삼의 핵심 단어는 gardening이었었습니다. 그래서 gardening, 어, 정원에서 일하는 거를 이야기했는데 토요일 문제랑 상당히 비슷했었죠. 첫 번째 문제는 너네 동네에서 많은 사람들이 가든 갖고 있어? 한마디로 정원 갖고 있나요? 라고 묻는 거죠. 그래서 보통 한국에서는 아파트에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는 않죠. 그래서 뭐 most people are living in an apartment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었을 것 같고요. 여기는 안 써있지만은 만약에 당연히 두 가지 물어봐야 되는데 안 물어봤다 그러면 왜? 이런 거겠죠. 그래서 있다 없다 했으면 꼭 설명해 줘야 되고요. 두 번째 문제는 너네 동네에서 식물 살 수 있는 장소들 중에 한 군데가 어디지? 그리고 한 번이라도 거기서 식물 사본 적 있어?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장소 아무데나 하나 얘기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yes, I have bought 이라든지 no, I never bought 이렇게 되겠죠. 한 번도 안 샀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는 식물 키우는 것에 대한 조언 필요할 때 정보, 친구나 이웃보다 인터넷에서 갖는 걸 선호하는지는 토요일 문제랑 똑같았습니다. 거의. 그렇기 때문에 이거 당연히 또 온라인이냐 아니면은 오프라인에서 정보 갖는 게 더 좋으냐 이거 선택해가지고 이야기를 풀어나갔었으면 됐던 좀 가벼운 문제였었습니다. 식물이 좀 생소하긴 했지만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나쁘지 않았고요. 예전에 과거에 출제됐던 문제 중에서 식물 늘 비슷하게 나오지만은 좀 난감했던 질문이 뭐였냐면 실내에서 식물을 키울 때 가장 불편한 게 뭐야? 라는 질문이 옛날에 나온 적이 있었는데 어, 그게 지금까지 물어 제가 겪었던 식물 관한 문제에서는 가장 어려웠던 게 아니었나 싶어요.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파트 사 개인의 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아이템 뭐야? 그리고 몇 시에 시작해? 라고 해서 어, 마지막 거 물어봤으니까는 대답할 때 the last schedule is 일정이라고 얘기하고 from 몇 시라고 얘기해 줬으면 됐습니다. 두 번째, 손님 강연 있다고 들었는데 점심 전 맞지? 라고 얘기했는데 보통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아니겠죠. 그래서 잘 들었으면 yes나 no 해주면 되고요. 만약에 잘 못 들었다 그러면 그냥 well 하면서 그냥 써있는 거 읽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위원회 회의 일정에 대해 자세히 알려줘 했으니까는 당연히 sure there are two, 두 개 있어. 첫 번째 거 그 중에 하나는 뭐고 또 다른 하나는 뭐야? 이런 식으로 패턴 정해놓고 이야기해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파트 오는요. 어, 이 문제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좀 생소하기도 하고 패턴이 자주 나오는 문제 패턴은 아니었었는데 당신이 익숙한 직업을 하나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생각했을 때 그 직업은 다음 이십 년 동안 크게 변화할 거라고 생각합니까? 직업 밝히고 이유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세요 라고 문제가 출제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할 때는요. 여기서 think of 땡땡 you are familiar with 항상 이런 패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작할 때 I'm familiar with 무슨 무슨 job 그리고 and for that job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뒤에 거 나오는 거를 넣어서 이야기를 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익숙한 직업 아무거나 이야기를 하면 되는데 사무직이면 뭐 office worker job이라든지 아니면 teaching job이라든지 teacher job 아니고 teaching job입니다. 그리고 engineering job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 다음에 그게 이십 년 동안 변할 것 같으면 왜 변한다고 생각을 하는지 이유들도 좀 설명을 해줬어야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어, 만약에 template을 굳이 넣는다 그러면 아마도 현대사회 뭐 이런 걸로 가서 넣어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월 달에 어떻게 나왔었는지 보면서 도움이 됐기를 바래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까지. See ya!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See ya!